5월 9일까지는 안보 책임자는 대통령이며 대통령은 1분 1초의 공백도 있어서는 안 된다고 하시며 청와대는 국방부로 이전하는 단계에서 어떻게 그 공백을 보완할 것인가에 대하여 그 어떤 내용도 듣지 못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북한의 수십 차례 미사일 도발에도 강력하게 대응하지 않으면서 갑자기 NSC를 소집해서 안보 공백을 이야기하는 것은 유감입니다. 그리고 안보 공백에 대해서 청와대는 우리에게 안보 공백의 근거를 제시한 문서 한 장 주지 않으면서 국민에게 불안감만 조성하고 있습니다.
인수과정 중에 벌어질 수 있는 전시 상황이나 유사 상황에 어떻게 대처를 하실 겁니까?
군사대비태세의 핵심 부서는 합참이고 합참은 당장 이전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 정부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원만한 인수인계입니다. 일어나지도 않는 안보 타령이나 하면서 새 정부 정책에 방해하는 것처럼 보여서 안타깝네요.
안보 문제에 공백이 없다면 청와대와 만나서 설명을 해줘야 안심하지 않을까요? 그래야 이전도 허락받고 예비비도 승인할 수가 있는 게 아닐까요?
협상을 통해서 설명하려고 했는데 대화가 끊겨버렸습니다.
지금이라도 만나서 대화를 하시는 게 좋은 게 아닐까요?
물론이죠. 청와대에서 협상을 하겠다면 언제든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해도 구할 거고요. 대신 청와대가 먼저 요청하면 말이죠.
급하신 분이 먼저 양해를 구해야 하는 게 아닐까요?
예비비용에 대한 협조를 요청했는데 승인이 나면 가서 설명드리죠.
현 대통령이 이전 허가를 안 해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저희가 뭔가 해볼 법적 근거는 없죠. 만약 청와대가 허가를 안 해준다면 취임 후의 계획대로 시행할 수밖에 없죠.
그럼 국방부의 청사가 완공될 때까지 청와대는 들어가지 않으실 건가요?
네, 인수위원회 사무실을 임시로 사용하면서 완공될 때까지 기다려야죠.
청와대에 안 들어가는 이유가 뭔가요?
제 개인을 생각하면 청와대가 편하죠. 누가 보는 사람도 없고 눈치도 안 보니까요. 중요한 건 대통령 이전이 늦어지면 협소한 공간에서 업무를 처리하는 것도 감수해야 하겠지만 국민과의 약속을 어기는 것은 제가 감수하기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애초 국민과의 약속은 광화문으로 가는 것 아닌가요?
공약의 핵심은 제왕적 상징인 청와대에서 벗어나 국민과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려는 겁니다. 광화문은 하나의 상징 같은 거죠. 저는 약속은 지키는 사람입니다. 5월 10일 국민이 원하는 정권 교체와 동시에 청와대를 국민들 품에 돌려드리겠다는 겁니다. 만약 현 정부가 협조하지 않는다 해도 저의 불편을 감수하고 청와대를 국민께 드린다는 약속은 꼭 지키겠습니다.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것이 안보 문제인데 합참이 남태령에 있는 수방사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고 하던데 그때까지 대통령과 국방장관 그리고 합참의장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있어야 하는데 괜찮을까요?
군 내외부에서 이 부분을 우려하시는 점 잘 압니다.
유사시 동시타격을 받으면 지휘부 자체가 흔들리지 않겠느냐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테러 위협이야 경호 인원을 강화하면 되는 문제고 북의 미사일 위협이 문제인데 글쎄요. 입장을 바꿔서 북이 미사일을 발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청와대에만 쏘겠습니까? 국방부나 합참도 공격하겠죠. 요지는 위협은 언제나 있다는 거고 중요한 것은 대응 능력이 중요하다는 게 아닐까요?
어떠한 공격에도 충분히 막아낼 능력이 있다는 겁니까?
청와대 지하 벙커는 1층과 2층으로 되어 있지만 국방부와 합참의 벙커는 지하 3층과 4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사일 공격에 청와대보다 국방부 벙커가 더 안전합니다.
국방부는 북한의 해킹 공격에 대비해서 외부 전산망 대신에 내부망을 쓰고 계신데 이전하게 되면 각 부대가 차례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때 내부망을 쪼개서 나가게 되는데 그 공백 기간 동안에 해킹의 우려는 없나요?
국방부 대비태세의 핵심 부서는 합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합참도 옮겨야 되는데 그때의 공백은 어떻게 대비하실 겁니까?
군대는 항상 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따지면 어떻게 부대를 이전합니까? 대한민국의 국방력을 믿으세요.
국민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비용 문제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당선인은 애초에 496억 원이라고 발표했다가 다음 날 1200억이 추가로 발생한다고 발표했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합참 공간을 남태령에 신축할 경우에 1200억 원 정도로 봅니다. 민주당이 말한 1조 원은 부풀려진 금액입니다.
그럼 국방부에서 발표한 5천억 정도 든다는 것은 어떻게 된 건가요?
국민들이 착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말씀드리면 496억은 순수하게 청와대 집무실을 국방부로 이전하는데 드는 비용입니다. 이게 예비비로 편성되어야만 청와대에서 국방부로 이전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외에 합참이 이전하는 문제는 정권이 교체되면 새 정부에서 어떻게 이전을 하느냐에 따라서 예산이 달라지는 겁니다.
국민들이 궁금한 것은 이전에 따른 전체 비용이 얼마나 드냐는 겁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나가는 문제라 최대한 아끼고 아껴야겠지요. 글쎄요, 아마 한 5천억 미만으로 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용산이라는 대안을 제시한 분이 국방부 출입 기자라는데 사실입니까?
이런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특정 개인의 말만 듣고 했겠습니까?
그 분의 아이디어를 듣고 전문가들을 만나서 조언도 듣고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용산으로 간다는 말이 알려진 것이 불과 며칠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너무 서두르는 게 아닌가 걱정이 앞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통령 공약으로 청와대를 국민께 돌려주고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했는데 시간 제한이 촉박하다 보니 서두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최대한 문제가 없도록 검토를 면밀하게 했습니다. 국민과의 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고 또 국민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는 곳이 용산이었습니다. 공식적으로 발표는 16일이었지만 실제로 검토는 2월 중순부터 이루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청와대 개혁은 단순히 집무실 이전 문제가 아니라 중요한 정치 개혁입니다. 현 정부에서 못했던 공약을 새 정부가 실천하겠다는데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훼방을 놓는 게 말이 됩니까? 민주당은 이 문제를 가지고 자신들의 지지층을 결집해서 지방선거에 이용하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소한 차이로 이겼다고 아직 대통령 취임도 안 한 사람을 흔들어 보겠다는 것 아닙니까? 현 정부가 협조를 해주지 않으면 취임 후에 집에서 통의동으로 출퇴근해야 합니다. 강남에서 종로까지 교통대란은 불가피한데 그 불편함은 누가 감수해야 합니까? 국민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불편을 감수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국민들을 생각해서라도 예비 편성과 이전 승인을 조속히 부탁드립니다.